건데.
이따가 다은이한테 말해.
왜?
야, 너 때문에 찍었잖아, 현우야.
아니, 너가 잡아당겼잖아.
65페이지 2번.
아니, 이거 2분의 3이 나오던데요.
XY가 자연수인데?
엥? X, Y가 2 나오고 X가 2분의 7 나오던데요.
일단 2x 더하기 y는 9가 있고 해의 개수 n. 0, 1, 2, 3, 4 자연수. 그러니까 자연수라고 하면 일단 대입을 해야 되는데 x랑 y 중에 어떤 거 대입하는 게 더 효율적이지?
Y요.
아니지, x지.
아, X요.
그러니까 변동성이 크니까 그럼 x는 1이라 생각하면 y가 얼마지 그러면? 넘기면 7.
7.
X를 계속 하나씩 올리면 x가 2라고 생각하면 y가 얼마인지?
5.
이게 규칙을 알 수 있는 게 여기 y, x의 개수가 2니까 여기 숫자 2씩 깎여. 여기는 y 계수 1이니까 여기는 1씩 올라가고. 이렇게 생각하면 1과 7, 2랑 5, 그 다음은 3과 몇이지? 여기 2 깎이니까 계속 5에서 2 깎이면?
3.
3. 여기는 4랑 몇이지?
1.
1 맞아. 그 다음 못 내려가 더 이상. 자연수니까 4개. 그러니까 분수가 나오면 안 되지. 무조건 x 먼저 대입했을 때 x 해가 될 수 있는 게 4개. 그럼 m은 4. 그 다음에 2x 더하기 3y는 13. 여기는 x랑 y 중에 어떤 거 먼저 대입하는 게 효율적이지 여기?
Y요.
그치? Y. 뭐 y가 1이라고 생각하면 x는 5가 돼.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여기 x의 계수가 2니까 여긴 플러스 2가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3이 될 건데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어. 만약에 y가 2라고 생각하면 여기 대입하면 6, 2x 더하기 6은 13. 2x는 9가 돼서, 아 9가 아니지, 7. 이건 안 되지 자연수가. 그러니까 y는 2씩 올라가야 돼. 만약에 y가 3이라 생각하면 3 대입하면 2x 더하기 9는 13. 2x가 4, x는 2.
그럼 2랑 3. 마이너스 3 플러스 2가 되는데 여기서 또 마이너스 3을 깎으면 이제 안 깎여. 그러니까 여기 해의 개수는 2개. 근데 이거 했던 거 아니야? 아닌가?
안 했는데요, 그거.
아, 그래?
그 저희 4번부터 했잖아요.
아, 맞네.
맞아요.
N 빼기 n 계산하면 되겠지? N 빼기 n은 2. 그러면 3번. 일단 10,000원을 내고 800원 받는다 했으니까 실제 금액은 9,200원. 9,200이라고 쓰고, 그 다음 한 개 500원인데 X개 있으니까 500X. 그 다음 한 개 700원인데 Y개 있으니까
700원.
그치, 700Y.
선생님 갑자기 글씨가 커졌어요.
오, 완전 커졌다.
아, 너무 크게 썼나? 빨리 빨리 끝내고 이제 공 두 개씩 다 지우면 돼.
아니, 아 근데 이렇게 하면 선생님 좀 조그만하게 쓰실 텐데.
아, 여기 근데 이거는 활용이 아니라서 금방 끝내서 괜찮아. 아까랑 똑같이 이거 XY가 자연수지? X랑 Y 자연수고
감사.
한 개 이상씩 살 거고. 그럼 X랑 Y 중에 어떤 거 대입하는 게 효율적이래?
Y.
그치. Y가 더 변동이 크니까. 그럼 Y가 한 1이라고 생각하면 5x 더하기 7이니까 이거 넘기면
85, 17, 17, 17, X 17.
85니까 x 17. 이것도 더 알 수 있는 게 아까랑 똑같은 규칙. 여기 2x 했으니까 y가 2씩 올라갔고, 여기 3y였으니까 x는 3씩 깎였고, 이건 5랑 7이 변수일 거야. 그러면 y를 움직이면 플러스 5를 하면 될 거고, 여기는 마이너스 7이 될 거야. 그러면 y 한 6을 대입해보면, 6 대입하면 5x 더하기 42는 92. 그럼 5x는 50이니까 x는 10이 돼. 그럼 여기서도 똑같이 y를 5씩 더하면 y는 11이 되고, 그럼 여기 x 7 깎으면 x는 3. 그럼 더 이상은 또 할 수가 없어. 여기 계속 7씩 깎이는데 또 7을 깎으면 안 되니까, 이제 요구르트랑 우유 합쳐서 최대 몇 개 하냐 봤는데 이거 다 합치면 18개, 여기 다 합치면 16개. 그러니까 점점 줄어들어. 18개가 제일 많지. 답은 4번 18개. 그러면 6번.
X, Y 서로 바꿔 풀었다 했으니까 바꿔 풀어준 거 써주면 여기 5y 빼기 2x는 7, 여기 바꿔주면 3y 더하기 x는 a. 여기서 해가 b, 0. 여기 위에 식과 아래 식 있는데 위에 식이 더 효율적이야. 여기가 문자가 적으니까 b, 0 넣어주면 마이너스 2b는 7, b는 마이너스 2분의 7인 거 알 수 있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2분의 7, 0을 넣어주면 마이너스 2분의 7은 a인 것도 알 수 있네. 그러면 이제 a 플러스 b, b가 마이너스 2분의 7, a가 마이너스 2분의 7, a 플러스 b 하면 이제 마이너스 7. 답은 3번. 이제 3. 그러면 9번. 66페이지.
왜 이렇게 오늘 질문이 많이 없지?
여기 너무 쉬워서 그런 거 아닐까?
와.
아, 아니에요. 어려웠는데.
그래?
쓰리야, 너는 그거 뭐지?
응?
저거 포함 안 된 거 없어?
어? 어? 그럼 내가 나머지를 다 맞아야 된다는 거잖아.
응,
근데 나머지를 다 틀리면은 내가 이상한 사람이 되는 거잖아.
응.
아, 이거 해를 구해야 되는데 이것도 그냥 계산이 있는데, 해 구하려면 x를 소거하거나 y를 소거해야 되는데 x 소거하는 게 나을 것 같고, 여기 5배, 여기 4배. 그러면 20x 더하기 32y는 마이너스 23에 4를 곱하면 마이너스 92. 여기 5배 하면 마이너스 20x 플러스 30y는 30. 이거 그대로 더하면 62y는 마이너스 62. Y는 마이너스 1이 되고, 그러면 x 구하려면 마이너스 1 여기 넣으면 마이너스 8, 넘기면 플러스 8이니까 5x가 마이너스 15. 그럼 x는 마이너스 3. 이렇게 연립해서 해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인 거 알고, 이거를 새로운 연방을 풀어야 돼. 마이너스 3x, a가 마이너스 3, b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x 빼기 y는 19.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플러스 3y는 1. 이거 풀려면 여기 밑에 3배 해주면 마이너스 3x 플러스 9y는 3. 얘네들 그대로 빼면 x 사라지고 y는 10, y는 마이너스 16, y는 마이너스 5분의 8. X 구하려면 마이너스 5분의 8을 여기 여기 넣어주면 마이너스 x 빼기 5분의 24. 그럼 마이너스 x는 5분의 29? 숫자가 너무 깔끔하지 못한데? 마3 마손 컴마 마이너 맞고 마이너스 3x 빼기 1 빼기 1x. 아, 여기 마이너스 3이라고 안 썼구나. 이걸 잘못 썼네. 이거 다시 연립하면 여기가 마이너스 9y. 그래서 이거 빼주면 8y, 마이너스 8y는 마이너스 16. 그럼 y는 2가 돼. Y는 2니까 2를 뭐 여기 넣어주면 마이너스 x 빼기 6은 1. 그러면 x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5?
에?
아, 마이너스 7인가? 마이너스 7. 그럼 해는 마이너스 7,2 이렇게 좋다. 그럼 10번. 일단 이게 자연수인 해가 x, y가 3x 곱하기 27y승은 9y승을 만족한다 했으면 이거 정리하면 다 밑이 3이랑 관련돼 있고 3의 x승 곱하기 3의 3y승은 9의 5승은 3의 10승. 이거 지수법칙 정리하면 3의 x 더하기 3y승은 3의 10승. 결국 여기서 말해주는 거는 x 더하기 3y가 10. 얘랑 얘 가지고 연립하면 돼. 이거 그대로 그냥 더해주면 이렇게 3y랑 마이너스 3y 사라지고 4x랑 x 더하면 5x. 5x가 20이니까 x는 4.
X가 4면 4를 여기 넣으면 3y가 6이니까 y는 2. 이 4,2를 이번에 여기 넣어주면 4k 더하기 2는 마이너스 2. 그러면 4k는 마이너스 4. K는 마이너스 1. 10번의 답은 5번. 그러면 11번. 원래 식인데 a랑 b를 바꿔 풀었다 했으니까 바꿔주면 bx 더하기 ay는 1. 그 다음에 여기 2bx 더하기 3ay는 마이너스 18. 여기서 해가 3,4. 3,4를 다 넣어주면 여기 3b 더하기 4a는 1. 그 다음에 여기 넣어주면 6b 더하기 12a는 마이너스 18. 이제 이걸 소거하려고 하는데, 이거 소거하려면 b를 소거하는 게 효율적이니까 이거 b 여기 두 배 다 해주면 6b 더하기 8a는 2. 이거 그대로 빼주면 b 사라지고 6a는 4a지. 4a는 마이너스 20. 그럼 a는 마이너스 5. A가 마이너스 5니까 마이너스 5를 여기 넣으면 마이너스 20. 보내면 21이니까 b는 7. 그러면 a 플러스 b를 구하면 2. 일단 이게 1번 답이 2가 되고, 이제 2번 답은 처음 연립 방정식의 해를 구하라는데 마이너스 5랑 7을 여기 넣어서 풀어줘야 돼. 넣어주면 마이너스 5x 더하기 7y는 1. 그러니까 마이너스 5 넣으면 마이너스 10x, 그 다음 플러스 21y는 빼기 18. 이거 풀어야 되는데 이거 y 소거보다 x 소거가 나으니까 여기 다 두 배 해주면 마이너스 10x 플러스 14y는 2. 이거 그대로 빼면 7y는 마이너스 20. 그러면 해는 y는 일단 마이너스 7분의 20이 돼.
그럼 x 구하려면 마이너스 7분의 20을 여기 넣으면 마이너스 20? 넘기면 마이너스 21. 아니지, 아니지. 플러스 21. 그럼 마이너스 5x가 21이 돼. 그럼 x는 마이너스 5분의 21? 이게 2번의 답. 1번의 답은 2. 2번의 답은 마이너스 5분의 21이 x고 y는 마이너스 7분의 20. 다음 13번. 13번은 여기 67페이지. X의 값과 y의 값의 합이 0이라 했으니까 그 말은 x 더하기 y가 0이란 소리고, 얘네 둘 가지고 문제 풀면 되는데 이거 그냥 대입법 하는 게 편하니까 여기 넣어주면 x 빼기 7x 더하기 6은 0. 마이너스 6x 더하기 6이 0이니까 x는 1. X1을 여기 넣으면 y는 마이너스 1. 이 사실을 여기다 대입도 해주면 2 빼기 2a는 1. 마이너스 2a가 마이너스 1 되고 그러면 a는 2분의 1. 다 뭐가 안 맞는 느낌인데? 잠깐만. 1 넣으면 2 빼기 2. 이제 빼기 1. 아니, 잘못했네.
A, A,
빼기 a였네 여기가. 그러니까 2 빼기 a는 1이니까 이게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1 돼서 a는 1. 그러면 15번. 여기서 a를 잘못 보고 풀어서 y가 마이너스 11. 그럼 a를 일단 빈칸으로 채워주고 y는 빼기 11이라는 거를 이제 여기 밑에 먼저 넣어줘야 돼. 위에랑 아래 중에 아래는 바로 알 수 있으니까 넣어주면 9x 빼기 22는 마이너스 4. 그러면 9x는 18 돼서 x는 2. X는 2랑 y는 빼기 11이 해를 구했던 거고, 이게 어떤 수로 받느냐 했으니까 이 네모를 구해야 돼. 여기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11은 마이너스 6 더하기 네모. 그럼 네모는 마이너스 5. 그럼 답은 1번. A를 마이너스 5라고 본 거야. 그럼 17번. 17번은 이건 그냥 정리를 깔끔하게 해야 되는데, 이거 다 정리해주면 이 안에부터 보면 빼기 3y 더하기 1의 3배니까 마이너스 9y 더하기 3. 이거 다 정리해주면 5x 빼기 9y 3 빼기 2니까 더하기 1. 여기 다 빼기 붙어 있었으니까 이거 꺼내면 7 빼기 5x 더하기 9y 빼기 1로 나올 거고, 이게 2y. 그럼 이제 xy 왼쪽 숫자 오른쪽으로 고치면 이건 마이너스 5x 플러스 7y는 마이너스 6으로 고치고, 얘도 다 전개하면 이게 3y 빼기 15, 12x 빼기 4y. xy 다 왼쪽에 보내면 얘는 그냥 12x 써주고 y를 오른쪽 보내면 마이너스 7y 빼기 15. 그럼 이 식을 정리하면 12x 빼기 7y는 마이너스 15니까 얘를 그대로 더해주면 y 소거되고 7x는 마이너스 21. 그럼 x는 마이너스 3. y를 구하려면 마이너스 3을 여기다 넣으면 15니까 15.
9, 7분의 9?
잠깐만, 15?
엥?
넘기면 9.
9, 7분의 9?
그렇게 복잡한 수를 한다고?
이상한.
잠깐만, 15. 아니지, 여기 15를 넘기면 빼기 21 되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7y가 마이너스 21이니까 y는 마이너스 3이 되겠지.
아, 아, 아!
X 더하기 y 하면 마이너스 6, 1번. 그러면 18번 4개?
일단 여기는 10을 다 곱해주고 얘는 4x 빼기 25y는 마이너스 9. 밑에 지금 그 순환소수 분수로 바꾸면 9분의 7x 빼기 9분의 5y. 얘는 소수 한 자리니까 9분의로 시작해서 분자는 25에서 숫자 2를 뺀 23이 있고, 여기서 9를 다 곱해주면 7x 빼기 5y는 23. 이거 소거하려면 5배 필요하니까 곱하기 5 하면 여기 35x 그 다음 빼기 25y, 23에 5 하면 115. 얘네들을 그대로 빼면 y는 소거되고 35x에 4x 빼면 31x, 115 빼기 빼기 9니까 이게 124. 그러면 x는 4. x 4니까 4를 여기 넣으면 28. 28 오른쪽 넘기면 마이너스 5니까 y는 1. X4, y는 1, 1이라. 비율은 4대1. 그럼 20번.
쓰레기 버리러
나 이거. 해가 마이너스 2,5. 구할 게 a-k. 그냥 이건 식을 볼 수 있는 게 세 가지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보거나 아니면 이렇게 보거나 이렇게. 1, 2, 3 중에 2번, 3번이 제일 나아. 식 3개 중에 2개 고를 때 이게 제일 계산식이 덜 복잡해서, 이렇게 보면 2를 곱하면 ax 더하기 2y는 2k 이런 식 만들 수 있고, 3번 보면 x 더하기 y 더하기 3은 3k 이런 식 만들 수 있고, 일단 a를 구하려면 k를 소거해야 되는데, k 소거하려면 여기는 3배, 여기는 2배. 그러면 3ax 더하기 6y는 6k. 밑에 식도 정리해주면 이게 2x 더하기 2y 더하기 6은 6k. 이러면 둘 다 같은 6k라 이 식 두 개가 똑같아. 근데 x가 마이너스 2, y가 5라 했으니까 여기 넣어주면 마이너스 6a 그리고 더하기 30. 이거는 마이너스 1을 넣으면 빼기 4, 그 다음 5 넣으면 10 더하기 6. 이거 고치면 16에 6 더하니까 22. 마이너스 6a 더하기 30은 22가 아닌가 이게? 12, 12. 이거 고치면 마이너스 6a는 마이너스 18. 그럼 a는 3. A는 3인 거 구했고 이제 k 구하려면 여기 써줘야겠네. 아까 이게 마이너스 2a 그냥 넣어주면 3x 더하기 2y는 2k인데 아까 x가 3이니까 넣으면 마이너스 6, y가 5니까 넣으면 10, 4는 2k. 여기서 k는 2. 문제 구하려는 게 a 빼기 k. A 빼기 k는 3 빼기 2랑 1. 20번의 답은 1번. 22. 22번에 x는 0이랑 y는 0 이외의 해라는 건 얘네들이 그냥 일치한다는 소리야. X, y 다 왼쪽 넘기면 마이너스 6x 플러스 1 빼기 a, y가 되고, 얘네들을 일치시키려면 저기 x를 맞춰주려고 하면 돼. 여긴 2x, 여긴 마이너스 6x니까 위에다 마이너스 3을 다 곱하면 마이너스 6x 빼기 9y는 0. 얘네들이 완전히 똑같아야 되니까 이제 1 빼기 a는 마이너스 9라는 거 알 수 있어. 이거 정리하면 a는 10. 답은 10. 22에 10. 마지막 23. 이것만 하고 쉬는 시간 하면 되겠네.
오, 나이스.
혜리야, 뭐 먹어?
안 먹어.
가름이.
어? 아, 맞네. 먹고 있는 뭐였구나. 아니,
아니야.
아니 배고플 수도 있지.
어, 책상 위에 껌 쓰레기가 있긴 한데.
아니, 아니, 아니.
어.
아, 너네도 전에 씹었잖아.
일단 여기서는 해가 없다 했는데 해가 없으면 x, y만 일치하고 여긴 달라야 돼. 이게 일치. 그러면 맞추려면 여기 y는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x를 맞추기가 쉬워. 5x, 2x니까 여기는 2배 해주고 여긴 5배 해주면 돼. 이 식은 10x 플러스 2a 더하기 2 y는 2. 밑에 식은 10x 빼기 5ay는 5. 어차피 여기 숫자는 다르니까 신경 안 써도 되고 여기 10, 10 똑같고 얘네도 똑같이 해야 돼. 그럼 결국 1차 방정식 돼. 2a 더하기 2는 마이너스 5a. 정리하면 7a는 마이너스 2. 그럼 a는 마이너스 7분의 2. 답은 3번? 그러면 쉬는 시간 하면 되겠네. 쉬는 시간.
아.